샌드위치 만들기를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? 여기 두 아이들은 샌드위치 만들기 방법을 글로 작성합니다. 그러면 아빠는 컴퓨터처럼 아이들이 적은 명령 그대로를 실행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결과를 확인합니다.
자, 첫 번째. 그거 기구로 빵을 두 개 넣어서 기다린다. 그거 기구로 빵을 넣어서 기다린다. <laughs> 잼을 발라서 입에 넣는다.
적은 그대로 했는데 이건 아닌데요?
실패! 자, 두 번째 시도입니다. 자, 세은이.
어디 이번에는 잘 될까요?
먼저 토스트기로 만든다. <laughs> 토스트기로. 빵을 토스트기로 끓이고, 끓인다고?
저런, 빵을 끓인다고요?
빵을 끓이고.
안 열고.
열고랄 말 없는데, 여기.
이번에도 실패.
실패! <laughs> 빵을 꺼내고, 빵을 꺼내고.
안.
왜 그런 말 없잖아. 빵을 꺼내고, 그래서 아빠 있는 대로 해줄게.
아, 싫어.
잼에, 잼의 뚜껑을 열고, 빵을 한 개 들어서, 빵을 한 개 들어서,
음.
숟가락 머리 쪽으로 손잡이를 잡고,
이러다간 끝이 없겠는데요?
잼을 한번 퍼고, 잼을 발라서 입에 넣는다.
아니야. 내 말은 그게 아니야.
저런, 결국 마음대로 안 돼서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.
실패!
이번에는 오빠의 순서, 동생보단 나을까요?
봉지를 찍고, 봉지 안에 있는 식빵을 두 개 꺼내서, 두 개 꺼내서, 딸기잼이 들어있는 통의 뚜껑을 열고, 뚜껑을 열고, 숟가락의 머리면으로 딸기잼을 퍼서, 딸기잼을 퍼서, 식빵 두 개 중에 식빵 한 개의 넓은 면에 잼을 바르고, 넓은 면에 잼을 바르고, 남은 식빵 한 개의 넓은 면과 잼을 식빵 넓은 면이 마주보게, 넓은 면과 식빵 마주, 식빵 넓은 면이 마주보게 식빵 한 개를 덮어준다. 그 다음에 이 속에 넣는다. 자,
드디어 성공입니다.
성공!
이렇게 아이들은 컴퓨터에게 명령 내리는 방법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됩니다.